노력해야 하는 해. 결실이 그렇게 내가 노력한 거에 비해서 아까 말했듯이 십에 다시 칠로 돌아가는, 그렇다고 벌어지지 않고 무언가 내가 이득이 없고 하지는 않거든요. 안녕하십니까, 모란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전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삼 년도 소띠분들 운세를 볼 거예요.
네. 네. 소띠분들 전체 운세는 일단은 답답하다.
네. 네.
나 왜 이렇게 가슴이 답답하냐.
네.
작년에 뛸 때의 느낌과는 다르게 동지 섣달, 십이월 달 지나가면서부터 가슴이 답답할 거예요.
네. 네. 음.
집안으로 답답한 게 아니면 회사에서 인간으로 답답하고, 내가 안 벌어지는 건 아닌데 뛰는 거에 비해서 다시 뒷걸음질 치는 것 같아서 내가 십팔 을 앞으로 가면 뒤로 삼 할, 사 할 뒤로 빠꾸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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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올 한 해 내내 조금 고생은 하실 거예요. 딴 게 아니라 내가 무슨 수확이 없고 무엇이 이루어지지 않는 게 아니고 노력을 해서 뛰기만 하는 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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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음.
그러면 이런 해에는 그러면 난 좋은 게 없나요? 그건 아니고요.
네. 네네네.
예, 벌복도 있고 그리고 귀인복도 들어오는 분들이 있습니다.
음. 네.
어, 그렇기 때문에 꼭 나쁘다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왜 그런 애 있죠.
네.
내가 올해 노력을 해서 지금 후년까지는 제가 봐드리지를 않지만 음.
네.
내년이고 내후년이 좋으려고 뛰어야 되는 해.
네.
저는 그렇게 나옵니다.
오.
예, 인간관계든 뭐든 속이 답답해요.
네.
뭐를 이게 그렇다고 부딪혀서 싸우는 것도 아니고, 어, 뭐가 이렇게 금전 문제가 문서 문제로 걸리면 소송을 하잖아요.
네. 네.
그러면 관재로 그냥 크게 빵 치면 되는데 그럴 만한 문제도 아니고 소소하게 사람과의 문제도 그렇고 금전 문제, 일에서도 그렇고 연애 문제에서도 소소하게 계속 답답.
네. 음. 네. 네. 네.
어, 그게 적어도 한 유월 달, 칠월 달까지는 진짜 심하실 거예요.
음.
그래서 내 마음적, 심적인 거 이거 가라앉히시고 오히려 가라앉힌 마음을 내 일 쪽에 스스로 자신한테 업시켜서 내 템포를 좀 잡아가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럼 소띠분들은 전반적으로 올해 운기는 그냥 평범한 거네요?
어, 노력해야 하는 해. 결실이 그렇게 내가 노력한 거에 비해서 아까 말했듯이 십에 다시 칠로 돌아가는, 하지만 쌓이지 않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소띠분들은 올해 내가 뛰어서 뒤에 무엇을 만드는 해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렇다고 벌어지지 않고 무언가 내가 이득이 없고 하지는 않거든요. 아, 그리고 중요한 거 조심해야 될 게 사고나 관재수 조심해야 될 분들이 중년의 소띠에 있습니다.
네. 네.
교통사고나 넘어지는 것도 사고고, 어, 그게 나로 인해서 내 부부가, 내외가 그럴 수도 있다고 하시고요.
네.
사고나 어, 관재수 조심하셔야 되니까 투기 같은 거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건강운은 좀 어떨 건지 간단, 간단하게.
아, 지금은 몸도 무거워요.
네.
몸도 무겁고 일단 이 소띠분들이 안 그럴 것 같지만 이 마음적인 그냥 소, 소 그러면 그냥 열심히 뛸 것 같죠.
네. 네. 네.
그렇지만 이런 분들이 또 신가물이 높으신 분들도 있어요.
네.
그런 분들도 그렇고 마음이 안 좋으면 몸이 쑥 가라앉아요.
네.
그래서 어, 내장기관, 위장기관 이런 데랑 신경계통 조금 조심하셔야 되세요.
네. 음.
어, 딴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처지는 느낌이 좀 몸이 드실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컨디션 조절을 잘 하셔야 돼요.
음.
그게 심적인 거에서 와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오늘 소띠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 오늘도
네. 댓글 달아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오늘도 솔직하고 좋은 정보 너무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소띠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복은 가득한 하루 되시고요.